저기 잠깐만 찍어도 되나요? 혹시? 네, 기계 정비하는 데도 있고 부츠도 다 있고요.
올라가시면 제가 스키 위에 세팅해 드릴게요.
네.
네. 여기 옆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나도 같이 올라가도 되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노우플렉스에서 강사 일을 하고 있는 김상환입니다.
혹시 이곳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이곳은 이제 실내 스키장인데, 그 이제 하얀색으로 돼 있는 이 카펫이 있는데, 이 카펫이 이제 예전에 일반적으로 초록색으로 돼 있던 카펫보다 아래 이제 솔 같은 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키가 그 솔의 높이만큼 휘어지고 해서 리바운드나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좀 설상하고 좀 많이 흡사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럼 여기는 이용료에 장비나 그런 게 다 포함되어 있나요?
그렇죠. 이제 이용료에는 이제 이용하는 방법에는 스키를 배우면서 할 수 있는 이용 방법이 있고, 뭐 일반 강습이 있고, 클래스 수업이라고 해서 1대1이나 1대2, 1대3, 1대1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개인 레슨 형태로 진행하는 수업이 있고, 일반 강습은 1대3을 그룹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해서 하는 조금 그 내용적인 부분은 크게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항상 사람이 3명 정도가 채워질 가능성이 있는 걸 염두에 두고 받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조금 가격 차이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프리 이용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20분 정도의 시설 이용을 할 수 있는 상태를 얘기하고, 그때 이제 저희가 안전요원이 이제 배치돼서 이 시설을 돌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혹시 넘어지거나 이제 위험한 상황에 있었을 때 이제 안전요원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보통 처음 오는 사람은 방금 제가 한 것처럼 40분 체험 강습 그런 걸 일단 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죠.
네네. 네네네. 네, 일단 체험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시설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인데, 이미 스키를 타보신 분들은 이 시설에 적응하는 훈련 정도를 시켜주는 게 이제 시설 적응 훈련이고, 시설 처음이고요. 그리고 아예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똑같은 시간 안에 이제 비슷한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되는데 약간의 차이. 아예 시설도 처음인 뿐만 아니라 스키도 처음인 분들이 아예 이제 배우는 거예요.
스키도 처음이고.
오히려 이제 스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오시는 게 훨씬 더 이제 좋아요. 이유는 이제 겨울에 배우게 되면은 일단 춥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계절을 이제 떠나서 언제든지 이제 실내 안에서 배울 수 있고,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쬐면서 빵빵하게 나오게 한 상태에서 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겨울에도 여긴 따뜻합니다.
빵빵하게 나오죠. 네. 아, 따뜻하게 해요.
네, 그래서 겨울 스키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시는 부분도 좋고요. 겨울에 첫 skiing을 하시는 거라면 여기 와서 첫 skiing을 배우신 다음에 설상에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까 저도 한번 해봤었는데 되게 힘들기도 한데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네.
전 한 번도 넘어지진 않았는데 넘어졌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네, 너무 잘 타시더라고요.
제가 예전
넘어지면 이제 부상의 이제 위험이 없지는 않지만, 실제로 이제 여기 벨트가 돌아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우리가 이제 충격이 강하게 올 만큼의 속도는 안 나요.
다치거나 그런 거.
그렇다고 이제 느린 건 아닌데, 그 느린 거를 이제 보완하는 게 저희가 이제 경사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그 경사를 조절해서 이제 속도를 이제 우리가 이제 속도를 대신하는 그 경사를 추가해서 그거에 대한 그 스키에 필요한 그 외력들 있죠.
네네.
외력들을 이용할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이제 실제 속도가 많이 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넘어지면 큰 충격은 없고, 오히려 이제 소리 밑에 있어서 우리 눈에서 넘어지는 것처럼 충격이 좀 완화되는데, 그 찰과상이 이제 있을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장갑 같은 거를 이제, 그리고 보호대 같은 것도 다 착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완화되는. 아까 보니까 보호대도 다 빌려주시긴 하는데 뭐 개인 게 있으면 개인 거 가져와도 되겠죠?
네네. 당연하죠. 시설 이용료에 이제 포함된 게 이제 보호대뿐만 아니라 이제 헬멧, 무릎 가드, 팔뚝 가드, 그리고 이제 부츠도 있고요.
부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설 이용료에 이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레이트도 있는 건가요?
플레이트도 같이. 아, 예, 맞습니다.
그럼 개인 플레이트는 못 가져오는 거예요.
개인 플레이트는 쓸 수 없고요. 다만 이제 플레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보호대 같은 것도 개인 거 가지고 오셔도 되고, 부츠도 사실 개인 거 가지고 오시는 게 아마 뭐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나 또 연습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카페 시설처럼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장점이 있겠죠?
그쵸, 그쵸. 네, 이제 사실 이제 비시즌에 있는 스키장 가면은 사실 이런 이제 카페가 있는 시설은 흔치가 않죠.
부모님들이 뭐 보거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있더라도 이제 이렇게 좀 이쁘게 꾸며놓은 곳은 이제 여기가 제가 볼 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가끔 보면 겨울에 스키장 가보면 부모님들이 되게 막 밖에서 보거나 엄청 멀리서 보잖아요.
네. 네.
뭐 애들 위에 있는데 막 카페 안에 있거나.
그렇죠. 네네네.
근데 여기는 코앞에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신기했던 게 이게 뭐 저쪽에서는 보이는데 이쪽에서는 저기 거울 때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수강생들은 뭐 부모님이 있어도 자기 하는 거 집중할 수 있고 또 부모님은 오히려 <laughs> 관찰도 해볼 수도 있고 네, 그게 제일 신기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되게 잘 보셨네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이거 탈 때 보니까 힘들어서 이렇게 밖에 볼 생각도 안 들어요.
맞아요. 이제 타기 시작하면은 이제 강습을 이제 저하고 같이 받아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그냥 보통 힘든 건 아니고 특히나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은 땀을 뻘뻘 흘릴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땀도 많이 나고 해서 이게 생각보다 예상을 벗어나는 <laughs> 그 운동량이 생겨서 당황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큰 운동이 됩니다.
네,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설상에서도 특히나 이제 내용을 전달하는 부분에 있어서 설상에서는 무전기를 이용하면 이제 내용 전달이 그래도 잘 되는 편이긴 하지만 사실 여기서는 이제 아까 아이 컨택을 하면서 제가 내용 전달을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이제 내용을 전달받는 사람도 그 내용을 듣고 강사의 표정을 보면서 피드백이 되게 쉬워요.
피드백이 바로 바로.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피드백을 보통은 강사가 강습생한테 주는 거 외에는 거의 없지만 이제 강습생의 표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말을 안 해도 표정을 보고 이해했는지를 알 수 있고, 그리고 힘든지 알 수 있고, 그러면 여기서는 그 체력 상태를 말하지 않아도 눈치껏 쉬게 해서 다시 체력을 회복시킨 다음에 또 타게 하면 또 안 되던 게 또 되는 상황도 이제 잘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그쵸, 그쵸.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laughs> 장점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네.
단점이 혹시 있을까요? 이거죠.
단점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사실 말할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던 내 생각 중에 하나인데, 이제 설상 스키에 적응을 혹시라도 이제 해야 된다면 짧게는 하루 정도 걸리고요. 많게는 이제 일주일 정도 적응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것도 이제 여기에 꽤나 오래 타셨던 분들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한 2개월 정도 타셨던 분들은 설상에 적응하셨을 때 하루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한 2달 반여 시간을 꽤나 적응을 열심히 하고 나름 잘했어요. 네, 설상에 돌아왔을 때 일주일 정도 다시 원래의 느낌으로 돌아가는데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하나의 장점, 단점이라면 네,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유일의 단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